검은 아이님께서 보내주신 고민인데, 자, 예전부터 뭘 자꾸 사달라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10만 원을 투자한 여사친이 있었습니다. 거기에 비해 보답은 잡지 하나 딸랑 주고 끝나버렸네요. 게다가 제가 진심으로 힘들면 오로지 저만 뭐라 해가지고 그만 절교했고 6달이 지났는데 그 여사친이 아주 너무 괘씸합니다. 괘씸해서 빨리 잊을 방법이 없나요? 담배 몇 갑이야, 씨. 아니 보통 치킨으로 얘기가 끝나는데 무슨 담배로 얘기를 끝나. <laughs> 아 진짜. 아니 얘들아, 갑자기 SM 얘기를 왜 해? 또 한술 더 떠가지고 S가 좋다냐니. <laughs> 진짜 진짜. 얘들아, 나 힘들다 힘들어. 그래서 빨리 잊을 방법이 없냐고 얘기하잖아. 어? 그래, 미련 없어. 그래. 야, 6달이나 지났는데 말 다 한 거지. 후발진이 심한 애면은. 아니 갑자기 피치야 또 뭔 소리야. 아 진짜 미치겠네. 친한 여사친을 위해 헌신을 했지만 돌아온 건 비난과 달랑 잡지 한 개였고, 지금까지 괘씸하다고 생각하신 걸 보면은 좀 검은아이님도 만만치 않은 분 같아요. 마음이 아프지만 검은아이님이 호구를 당했다고 이제 보면 되는데 뭐가 부족해가지고 퍼졌는지 모르겠는데 좀 어이가 없긴 하네요. 사람에게 바라는 게 많으면 서로 힘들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? 그만큼 기대감이 크면 실망감도 크다고. 준 만큼 주고 받은 만큼 받은 대로 또 주고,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호의와 배려, 사랑, 친절을 스스로는 사랑이라고 여겨서 베풀어봤자 좋아하지 않는다고. 상대방에게 보상을 바라는 타락한 사랑은 결국 진실되지 않는다. 아시겠어요? 상대방에게 선택권과 자율권을 부여해주고 존중해줘야 된다고. 그러니까 막 퍼주고 이거 해주면 사달라고 했으니까 이거 사주면 좋아하겠지 하면서 딱 같은 생각 그만하고, 제발 사람에게 그만 실망하시고, 실망할 필요도 없어요. 이거 그냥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답이 없다고. 답은 이미 스스로 알고 있다고. 힘들겠지만 이것도 인생의 한 부분 경험했다고 생각하고 넘겨버리고 알아서 잘 하세요. 잊으라고 해봤자 뭐 잊어지겠어요. 어? <laughs> 아, 얘네들이 왜 이렇게 웃겨. <laughs> 진짜. <laughs> 아, 야, 검은아이님 상처받아. 그런 얘기 들으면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안 듣고 있대. <laughs> 검은아이님 머릿속이 검대. 검은 표범씨. 얘들아.